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에서 빌푸가 참치를 넣은 특제 라면을 친구들에게 끓여주었다. 이십구일 오후 여덟 시 방송된 MBC every1 예능 프로그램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빌푸네 밥상에서는 핀란드 삼 인방 빌푸, 빌레, 사미가 김치를 만들어보게 됐다. 빌푸와 빌레가 배추를 절였고 사미는 김치 속을 만들었다. 양념장까지 멋들어지게 만들어낸 사미의 실력에 모두들 처음 해본 거 맞냐며 감탄했다. 이어 사상 최초 김치 평가단이 등장했다. 저희는 당신의 열혈 팬이에요라고 빌푸를 따라 대구 신미를 맛보러 서울에서 왔다는 관광객들의 빌푸는 맙소사라며 웃었다. 좋은 느낌의 이번 시식단. 이들이 직접 만든 김치가 등장했고 이에 모두들 김치를 먹어보았다. 곧 맛있어라는 감탄이 터져나왔다. 시식단으로 참여한 세 사람 모두 깜짝 놀라며 엄지를 치켜들었다. 홍지윤은 외국인이 담근 김치인데 이 정도면 훌륭한 거조라고 고개를 끄덕였다. 짜다, 짜라는 평가도 이어졌다. 조금 짜요라는 시식단의 조언에 아, 짜요? 라고 빌레가 물었다. 빌푸는 아, 알겠습니다 라고 고개를 끄덕였다. 김치가 짜면 어떻게 해야 하냐는 도경완의 알베르토는 저 보지 마세요. 저 몰라요라고 손사래를 쳐 웃음을 주었다. 이게 첫 배추니까 두 번째 거는 괜찮을 거야 라고 빌푸는 사미에 말했다. 시식단은 설탕을 좀 넣어도 좋을 것 같다고 얘기했다. 빌레가 이를 바로 캐치했고 빌푸에게 전달했다. 즉석에서 설탕을 넣어 애수를 시작하는 빌푸와 사미. 사미가 설탕을 모두 넣었고 빌푸는 좋은 팁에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이어 시식단과 함께 모두들 기념사진을 찍었다. 사진을 찍으러 빌레도 서둘러 바깥으로 나왔고 모두들 화기애애하게 웃으며 사진을 찍게 됐다. 그러나 알고 보니 모두들 빌푸와 사진을 찍으려는 것이었고 빌레는 빌푸만 찍는 거야? 하마터면 나도 갈 뻔했네라고 말하며 머쓱하게 웃었다. 소심하게 포즈를 취하는 빌레의 스튜디오에 있던 출연진들이 빵 터져 웃었다. 모두들 감사합니다. 빌푸하고 말하며 손을 흔들었고 빌푸도 뿌듯하게 시식단을 보냈다.
긍정적인 평가를 받아낸 핀란드 삼 인방의 김치. 이제 시작해볼까? 여기 이 자리에서라고 빌푸가 말했고 사미가 그래라고 동의했다. 김장의 최종 단계인 배추에 양념하기에 본격적으로 들어간 두 사람. 아침부터 열심히 준비한 김치 재료들과 두 시간 동안 본 한찹쌀 풀과 양념, 그리고 갖은 채소를 넣고 정성스레 버무려 보기로 한다. 세계가 인정한 대한민국의 대표 음식인 김치. 이어 세 사람은 라면과 함께 자신들이 만든 김치를 맛있게 먹었다. 그리고 여기 매운 참치도 먹었어라고 빌푸는 말했고, 빌레는 내 비법이야. 아니면 어디서 배운 거야? 라며 무척이나 맛있게 먹었다고 엄지를 치켜들었다. 빌푸의 특별한 참치라면은 친구들의 입에도 아주 잘 맞는 듯했다. 빌푸는 이번에 디저트 또한 준비했다며 잠시만 기다리라고 얘기했다. 후식까지 풀코스 서비스를 해주는 빌푸에 사미와 빌레는 잔뜩 기대했다. 빌레는 과일이려나? 과일이면 좋을 텐데. 제가 머리가 있으면 신선한 과일을 샀을 텐데라며 턱을 그었다. 특제라면 레시피를 통해 친구들에게 커다란 감동을 안겼던 빌푸가 디저트로 들고 온 것은 바로 달달한 아이스크림이었다. 빌푸의 아이스크림에 빌레와 사미는 당황스러워했다. 친구들의 예상과는 어긋났지만 그러나 모두 함께 맛있게 아이스크림 디저트를 먹었고 다음 날 이들이 대구의 어딘가를 찾았다. 엠비씨 every1 예능 프로그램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는 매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방송된다. 조현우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케이알.